브런치 카페.
밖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러게. 음. 아니, 가져가세요.
되게 신기하다.
돈이 삼
너무 맛있겠다. 어. 이야, 날씨가 너무 좋다.
한 명이 한 개. 왜 이렇게 커?
야, 아니 다 사람 얼굴보다 커.
먹고 싶어. 아, 너무 창렬이네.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이야르. <laughs> 고마워. 자연만 찍어도 이쁘겠다 진짜. 이야르. 날아가는 거 아니야? 우와, 감사합니다.
날것 같은데?
어차, 어차피 이거 아씨, 브이로그 감성 파괴다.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주는 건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어, 괜찮아요.
<laughs>
야, 이것도 이것도.
손, 손이 부족한데?
뚜루두두두두두두.
<laughs>
아니?
핸드크림?
어.
짠.
이거 이거 엄청 그 유명한 내 돈으로 사지 못한다는.
우와. 유명템이야 이거?
어, 이거 그 뭐라고 부르더라? 쬐끔 발라, 쬐끔.
이렇게 조금?
아, 향만 맡아봐, 향만 맡아봐.
오, 좋다.
응. 어, 향용이야.
약간 약간 향수처럼.
어, 향용이야, 향용이야.
잘 쓰겠습니다.
응.
의무적으로.
어, 약간, 약간 해줘야 그래도 애들이 좀 나아질까 해서 하는데 언니가 진짜 애 낳을 거면은 안 키우는 게
맛있겠다. 짠.
짠.
네, 감사합니다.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오. <laughs>
케이크 선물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잠깐만 오빠, 나 초 안 붙였슈.
사랑.
미안해. 나 초 좀 붙이고. 기다려. 나 소원 빌.
아, 선물 받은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남편이 사준 곰돌이 케이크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친구들이 준 생크림 케이크. 음! 여기는 위가 우유크림이랑 부드럽다. 둘 다 맛있다. 배만 안 물렸으면 진짜 이 곰돌이 케이크는 다 먹을 수 있었겠다.
Good morning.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역시 춘천은 유월까지 추운 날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는 그래도 주 사 일만 출근하면 되니까 조금 힘내서 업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는 계속 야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레 학원도 금토 이렇게 갈까 생각 중이고, 야근을 해야 돼서 조금 많이 피곤하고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이번 주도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늘이 요상스럽게 예쁘네.
안 가지고 가요.
우리 근데 우리 자동으로 할인 들어가.
오늘의 저녁.
캄캄한 우리 회사 이제 퇴근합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도 무사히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다리랑 소리가 원래는 아침에 출근 이제 제가 맨날 이 시간에 하니까 애들 이제 잠깐 밖에 데리고 나갔다가 방에 데려다 놓고 이제 나오면은 애들이 다시 자거든요. 근데 오늘 내가 아빠가 뭐지? 그 마당에 앉아 있어가지고 문을 살짝 열어놨어. 그랬더니 애들이 뛰쳐나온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거기서 막, 막 이런 눈으로 쳐다보는데 나가기가 싫은 거야. 그 애기들 보고 이러다가 조금 늦었더니 주차 타워에 주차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지금 가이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급하게 이제 그 고객사에 보내야 된다고 해서 작업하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야근을 하고 있는 건데 오늘은 가능한 업무 시간에 빨리 끝나서 야근 안 하고 집에서 쉬고 싶네요. 오늘도 화이팅!
근데 이게, 이게 다 유월 팔 일, 아, 저게 이렇게 붙이시나 보다. 근데 맛있었어, 어제 비빔. 멀리 갈, 멀리 갈 시간도 없어.
아, 나 이거 자꾸 이상하더니 이게 빠져.
다리야, 유달. 응? <laughs> 우리 사랑이들 잘 자요. 응. 자요 우리 애기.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아이고, 계속 삼 일 동안 야근해서 조금 피곤함이 쌓이긴 했는데 그래도 어제는 한 일곱 시 반? 그때쯤 퇴근했나? 그때쯤 집에 거의 도착했나? 그래가지고 어제는 집에서 인터넷 강의 듣고 할 거 하니까 조금 컨디션이 나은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이러닝 들어야 되고 오늘이 마감날이어서 너무 정신없이 회사 생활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정리된 느낌이 필요한 것 같지만 내가 신입사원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지금 할 게 많은지 약간 모르겠어요. 근데 잘 적응해야겠죠? 어. 오늘도 힘내서 업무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그거 올리고 있어요? 네. 근데 요즘 바빠가지고.
아, 진짜. 아, 여러분, 아우, 퇴근했습니다. 아우, 숨차. 아, 오늘 주차 타워에다가 주차를 해가지고, 아, 나 진짜 운동을 요즘에 최근에 못 가서 그런지 너무 힘드네. 퇴근했습니다. 거의 뭐 이번 주 맨날 야근했지만 그래도 월요일에 쉬고 왔다고 계속 야근했던 그런 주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퇴근하고 오늘은 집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주말에도 계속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노트북을 챙겨왔어요. 아무튼 퇴근!
이거 이제 불고기인가 본데.
아니, 양념육회야.
어?
양념육회.
양념.
야,
벤투, 벤투 저 새끼 이러다가 흥민이 부상당했는데 교체 안 해?
공주야. 응? 우리 애기. 응? 저 정도면 오, 너 뒤진다. 뭐한 짓이야 이렇게.
Sure? 이러는데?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런다.
오,
이게 맞아 이런다, 그치?
응.
이게 맞냐고.
Good morning. 달려가렸는데 뭔 소리지 이게? 청소기 소리야? 이런? 사이렌인 줄 알았네. 오늘 운동 끝. 사실 이번 주 운동 끝. 너무 예쁜 우리 학원. 주주주 오늘의 점심 열무냉면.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공주, 여기 보세요, 우리 아기요. <laughs> 짠! 어머, 너무 얼굴이 쌩얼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머리가 깔끔해 단정해졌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뿌염하고 시컬펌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요. 머리하고 기분 좋아요. 역시 여자들은 뭐 네일 아트 하거나 머리하거나 하면은 기분 전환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보글보글보글보글. 엄마가 만들고 끓이기만 한 오늘의 저녁. 엄마 메이드 닭볶음탕 and 미역국. 그렇게 많이 먹고 또 간식, 후식. 이번 주도 찾아온 크리스마스. 오. 처음 먹어보는 잡탕밥이랑 베스트 메뉴 짬뽕. 돌체 구스토 머신으로 내린 아메리카노. 오늘의 점심. 저녁, 오늘의 저녁이구나.
오늘, 오늘 여덟 시?
계란 후라이 추가요. 이거 그냥 계란이야?
왜 그래, 공주야.